팽팽한 승부군.
라이즈맨 디펜스 폼의 경도와 카브리온의 경도가 완벽하게 일치하고 있어서 이대로는 승부가 나지 않아요.
그렇다면 승부가 날 때까지 몇 번이라도. 어? 이런 에너지가...
거대화 때문에 소모되는 에너지가 늘어난 만큼 라이즈맨이 불리해진 건가?
기다려!
니놈도 에너지를 다 쓴 건가, 라이즈맨? 다음에야말로 결판을 내주마. <laughs>
말도 안 돼.
자, 밥 먹을 시간이다. 많이 먹게. 하! 하! 이번엔 어떻게 변화할지 기다려지는군. 자, 카보리온, 마음껏 날뛰어보거라!
<laughs> V, 다이아몬드 탐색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니?
안심하세요. 대충 짐작되는 게 있어요.
뭐? 정말이니?
브이씨, 믿어도 되는 거죠?
우주 탐정의 규칙 두 번째, 탐정은 의뢰인에게 진실만을 말한다. 약속드리죠. 다음에 올 때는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V, 진짜 괜찮은 거야? 아까 너무 허풍 떤 거 아니야?
걱정할 거 없어. 짐작되는 게 있다는 말은 정말이니까.
선배, 카보리온 분석하라고 하신 거 끝났어요.
리사, 분석 결과는 어떻게 나왔지?
네, 이걸 보세요.
환상의 다이아몬드!
역시 예상대로군. 카보리온의 출현과 동시에 다이아몬드의 반응이 없어졌기 때문에 뭔가 관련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지.
아무래도 카보리온은 환상의 다이아몬드와 지오스톤을 무언가의 에너지로 융합시켜 만든 괴물인 것 같아요.
이 괴수를 쓰러뜨려야 다이아몬드를 되찾을 수 있단 말이군.
좋았어. 갑자기 의욕이 넘치는데 다음에 만나면 반드시 쓰러뜨려주마.
그런데 이깟 다이아몬드 하나에 그렇게 기를 쓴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아.
넌 다이아몬드에 관심이 없는 거야?
어, 전혀 관심 없어. 수치랑 다를 바 없는 물건인걸 뭐.
뭐? 수치랑 다이아몬드가 같은 거라고?
그래.
다이아몬드도 숯도 같은 원소가 결합되어 만들어진 거야. 그런 성질을 이용한 레이저 가공이란 기술도 있는걸?
레이저 가공?
극히 좁은 영역에 레이저를 발사해서 가열하면 다이아몬드가 탄화되거든. 그렇게 해서 다이아몬드를 깎을 수 있는 거야.
오, 다이아몬드는 그렇게 단단한데도 깎을 수 있구나.
긴급 속보입니다. 이것을 보십시오. 또다시 나타난 괴수의 공격으로 건물과 사람들이 다이아몬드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다이아몬드에 가둬버린 건가? 이 녀석 재미있는 방향으로 성장하는군.
데이터를 조회해본 결과 일치해요. 아무래도 카보리온이 무언가의 힘으로 변이를 일으킨 것 같아요.
변이 전에도 뾰족한 수가 없었는데 파워업을 하다니 골치 아프게 됐군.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순 없어!
기다려, 스콧! 일단 분석이 끝나기를 차분히
그런 건 싸우면서 생각하면 된다고!
기다려! 정말 저 바보.
기다려라, 지금 요리해줄 테니! Rise up! 라이즈 맨!
<laughs> 왔구나, 라이즈맨. 스콧, 노멀 폼이나 어택 폼은 불리해. 유효 타격을 못하니까 차선책으로 디펜스 폼으로 체인지하자.
알았어! 라이즈맨 디펜스 폼! 자! 이쯤이야! 움직일 수 없어! 좀 부서지라고! 에너지가 바닥났어.
다이아몬드를 깨부수는데 에너지를 소비한 탓인가. 정말 골치 아픈 능력의 괴수야. <laughs> 라이즈맨, 너의 패배다.
리사, 카보리온 약점 분석은 아직이야?
분석 완료! 카보리온의 약점을 알아냈어요. 지금 전송할게요.
단단한 다이아몬드 피부 안쪽이 약점이란 말이지. 좋았어. 이제 쓰러뜨릴 수 있겠군.
아쉽게도 그건 무리야. 시뮬레이션 결과 현재 라이즈맨으로는 어떻게 공격을 하든 약점 부위까지 유효 타격을 입힐 수 없는 것으로 나왔어.
그게 무슨 말이야? 겨우 약점을 알아냈는데 단단한 다이아몬드 피부를 어떻게 뚫어야 하지? 잠깐, 다이아몬드?
극히 좁은 영역에 레이저를 발사해서 가열하면 다이아몬드가 탄화되거든. 그렇게 해서 다이아몬드를 깎을 수 있는 거야.
스콧! 어택 폼으론 무리야!
아직 멀었어!
타격을 가한 부위의 온도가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잖아. 어쩌면...
좋았어. 예상대로야.
어떻게 한 거야? 응?
아무래도 레이저 가공을 응용한 것으로 보여요.
레이저?
다이아몬드는 고열을 가하면 탄화, 다시 말해 수치되어 떨어져 나가게 돼요. 스콧은 어택 폼으로 발산하는 열량을 이용해서 이 현상을 재현한 것이라 생각해요.
전투 중에 그런 방법을 생각해내다니 제법인데, 스콧!
어딜 도망가시려고?
드디어 약점이 보여!
이걸로 마무리해주지! 메테오 브레이커! 하나 해결했어!
이것을 보십시오.
야, 또 지다니!
환상의 다이아몬드도 회수 완료. 이걸로 전부 해결이야.
오호.
잘 됐네요, 아빠.
그래, 전부 다 V 덕분이구나.
우주 탐정에게 불가능이란 없다.
우주 탐정?
과연 우주 탐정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아,
이것은 카보리온을 만들어낸 에너지를 분석하고 있는데 그게 아카이브에 있는 어느 데이터와 일치했어요.
왜 그래? 키메라 성인 카보리온을 만들어낸 것은 역시 이 녀석이었단 말인가?
여전히 행방은 묘연해요. 앞으로도 계속 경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징글징글한 라이즈맨 녀석. 은하 반점? 가게 이름에 이끌려서 들어왔는데 딤섬이란 건 무슨 음식이지? 이봐, 이런 거 시킨 적 없어. 이 녀석 어디선가 본 것 같은 얼굴인데.
응? <laughs> 괜찮으니까 드셔보세요. 은하반점 딤섬은 은하 최고로 맛있다고요. <laughs>
은하 제일이라고? 응. 응. 맛있어.
풀이 죽은 얼굴을 하고 있길래 신경이 쓰였어요. 그런 건 내버려두지 못하는 성격이라서. <laughs>
쓸데없는 참견이군. 지구인 중에서도 재미있는 녀석이 있군. 기다려라, 라이즈맨. 다음이야말로 네 녀석을 끝장내주마.